오! 아! 으아! 수심 깊습니다! 오! 이야, 끝내줍니다! 이야!
오케이.
자, 아, 놀래미입니다. 아, 자, 놀래미. 오!
우럭 잡는다.
자, 여기 우럭밭이라 그래서 저희가 포인트 5분 이동해가지고 왔는데 일단 놀래미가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든 일단 손맛 기가 막혔습니다.
조용히 아까 깜짝깜짝한데요. 한 바퀴씩 감으시고 걸리면 해주세요.
올라온다! 자, 뭐냐? 올라온다! 자, 놀래미! 오늘 완전 놀래미 밭입니다. 끝내준다! 야! <laughs> 또 잡았어!
하도 잡아서 이제 놀래지도 않아. 이게 놀래미는 놀래지도 않아요. 아우 아우.
나도 왔어!
또 잡았어.
나도 왔어. 이야! 오! 오케이! 좋습니다! 쇼 파이트! 쇼 파이트! 오! 이야! 끝내줍니다. 계속 올라옵니다. 또 왔어요.
왔어 왔어. 처녀가 내게로 왔어. 아니.
이야! 사이즈 좋다! 우! 자, 왔습니다. 이야, 놀래미 끝내줘요. 자, 사이즈 좋아요. 놀래미 사이즈 2.5 내 사이즈 35, 25, 36. 아, 놀래라. 난 내 인생에 있어서 나만의 낚싯대가 지금 처음으로 생긴 거잖아. 너무 소중하고 지금 이 입질 오는 것마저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진짜 내가 해낸다 이 성취감이 어마어마해. 끝내준다. 근데 진짜 내 거가 생기니까 되게 좋다. 히트! 우! 놀래미! 네, 좋습니다. 온 것 같은데? 자. 따먹은 것 같아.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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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요!
자, 연속으로 올라옵니다. 연속으로.
과연! 과연 광어일 것인가?
놓치면 큰일 나요. 잘 잡아요.
우럭은 잡히면 내 고기인데 광어는 배 위에 올라올 때까지 몰라요.
우럭 안에 광어 있어. 겁나 커? 우리 사무장.
아! 안 감겨. 자, 드랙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놓치면 진짜 큰일 난다, 이제. 그림 오늘 작살 난다.
Oh my God! 야, 해냈다! 해냈습니다! 해냈습니다! 야, 광어를 해냈습니다! 야!
잠깐만.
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바닥인 줄 알았습니다. 와, 나 지금 막 손 떨리는 거 봐. 너무너무 흥분했어요. 이야, 끝내줍니다. 끝내줍니다.
사이즈 됐어, 사이즈 됐어.
야, 끝내줍니다. 저는 솔직히 진짜 바닥인 줄 알고 이게 뭘까 싶었는데 분명히 입질이었어요. 끝에. 와, 진짜 끝내줍니다.
자, 바닥 두 바퀴 좀 잡으세요.
해냈습니다.
뜬 상태로 두 바퀴 잡으세요.
대동! 아! 광어!
와, 진짜 대박이다. 너 잘한다.
와, 끝내줬어요. 와, 잡았습니다. 해냈습니다. 이게 바로 군산 서해바다의 광어의 맛입니다. 대단했습니다. 와, 끝내줍니다. 올라오는데 진짜 손맛이 어마어마했고요. 이 묵직함, 그리고 이 광어만의 꿀렁꿀렁이 이 로드를 통해서 그대로 저한테 전달이 됐습니다. 인생 최고입니다. 제 인생 최고. 사랑합니다. PCTV 대동어지도 사랑합니다. 우! 예! 자, 오케이. 우! 광어 지나갑니다. 구경하세요. 오케이. 광어 지나갑니다. 구경하세요. 선장님 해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빵마리
부러워. 야, 그래도 우리 이겼지?
광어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광어야, 잡혀줘서 너무 고마워.
에, 고마워. 입니다.
자, 두 바퀴 더 가보세요.
우! 자,
7자, 6자 산채.
정확히 7자 6.5.
그대로 유지하고 가세요.
오빠 좀 더 늘려줘. <laughs> 자, 늘어나, 늘어나라, 늘어나라, 늘려줘.
척추를 눌러줘. 7자가 만들죠.
자, 네. 6, 6. 야! 해냈다! 와! 해냈다!
아싸! 아싸! 해냈다! 후! 광어 들고 한번 찍어주십시오. 자, 자, 우! 황은정! 해냈다! 이야! 와! 해냈다! 이겼다! 아.
우리가 이겼다! 메롱! 광어로 끝났다! 우리 팀 이겼다! 화이팅! 아, 잘했어, 찰싹, 찰싹, 찰싹!
저희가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더운데 열심히 해주신 덕분에 물고기 몇 마리 잡아서 다행이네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대박 선장님 만났습니다. 선장님! 보물이네, 보물!
If you get to hear me now, all the fears will fade away. If you
야, 자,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다. 오케이 걸그룹과 함께하니까 세상에 대광어를 잡았습니다. 박수! 예! 해냈습니다. 예! 자, 현재 마지막으로 이제 스코어 어떻게 되냐? 자, 정산하겠습니다.
네네.
뭐니 뭐니 해도 어쨌든 우리가 이기지 않았나요?
아니요, 지금.
아니야. 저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정말 우리 황 선장님 잘 만난 덕분에 저는 묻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네. <laughs>
마지막에 제가 낚은 줄 알았어요. 저는 진짜 광어를 낚은 줄
지구를 낚았어.
지구를 낚았어.
알고 좋다고 아!
네네.
했는데
아, 좋습니다. 자, 어쨌든 비니비니, 호비니는 몇 마리 잡았나요?
낚시를 끌어당긴 거지.
저는 지금 토탈 7마리.
네.
네, 6마리요.
6마리? 야, 굉장히 많이 잡았습니다. 저는 일단은 뭐 놀래미 8마리, 아, 맞나? 놀래미 8마리에, 우럭 1마리, 한 마리, 우럭 1마리.
우럭 2마리. 2마리. 2마리 잡았네.
아, 그런가? 자, 토탈 저는 놀래미 8마리에 우럭 1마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10마리 장식은 광어입니다. 광어.
우승이다.
네.
와.
뭐니 뭐니 해도 뭐 저희가 우승을 했죠? 네.
마리수라네, 마리수.
왜 13마리?
그럴까요?
근데 광어를 잡으면 이긴다고 했잖아.
마리수.
우리가 처음에 할 때 광어를 잡는 사람이 이긴다.
아.
아, 그런 건가요?
자, 피디님 어떻게 할까요?
까비.
만약에 광어를 안 잡았으면 말했어.
마리수로 할까요? 아니면 뭐 크기나 아니면 특종 어종으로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 뭐니 뭐니 해도 저희가 이기려고 해도 황프로님을 이길 수가 없어요. 왜냐면 종류별로 또 세 가지 다 잡았거든요. 놀래미 잡으시고 또 우럭 잡으시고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로 광어.
잡으시고.
그 정말 프로님들도 잡기 힘든 그 광어 66cm.
야.
정말 놀랍습니다.
<laughs>
아니, 저희가 마리수는 많지만 프로님한테 저희 그냥
아, 예! 정확히 66입니다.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제가 잡은 이 광어로 맛있게 회를 쳐가지고 저희 광어 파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그룹과 함께하는 대동어지도 역시 여름 특집답게 아주 핫한 손맛 봤습니다. 이야.
진짜.
와, 오늘의 장원인 뭐니 뭐니 해도 아우, 황희정이 아니겠나 싶어요.
맞아요, 맞아요.
멋졌어, 최고,
맞아, 멋졌어.
아유, 감사합니다.
최고, 최고,
최고.
감사합니다.
최고.
그래도요, 비니가 정말 실력이 대단했어요. 이야, 끝내줬어요.
와, 그래도 황프로님 못 따라가죠.
진짜. 아니요. 놀래미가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컸습니다.
놀래버렸어.
진짜.
놀래버렸어.
오, 놀랄 정도로. 오늘 이렇게 제대로 된 손맛 낚시는 사실 처음이잖아요.
아, 진짜 저 처음이에요.
근데 어땠어요? 이 낚시에 대한 매력. 낚시에 대한 매력 어땠어요?
제가 낚시에 대해서 정말 몰랐거든요. 쭈꾸미나 뭐 잡을 줄 알았지. 내가 직접 놀래미를 놀래킬 정도로 이렇게 많이 잡을 줄 몰랐고, 또 40cm, 여러분 알죠?
오.
월척 잡았는데, 제가 이제 큰일 났습니다. 제가 손맛을 알아버렸습니다. 이 손맛.
이야, 잊지 못해요?
낚시의 세계에 저 이제 빠져들 것 같아요, 여러분.
오.
너무너무 오늘 감사합니다.
네.
저에게 이러한 길을 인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
우리 황프로님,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OK 걸그룹 중에 1등을 한 비니비니 비니에게는 다음에 대동어지도 출연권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출연료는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무조건 가야죠.
뭐든지 오케이 아닙니까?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무조건 오케이.
<laughs> 자, 오케이 걸그룹과 너무 너무너무 행복한 손맛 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입맛 봐야죠. 제가 잡은 광어입니다. 네.
자연산 광어입니다.
자연산 광어인가요?
그렇지.
와.
배달이 하얀 거 봐봐.
어떡해.
어머, 이거 봐봐. 이 살 봐봐.
와.
우와, 이 살 두께 봐봐.
육질이 장난 아니야.
우와, 이 살 두께 봐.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진짜 이게 살아있는 살이라서 틀리다.
아니,
되게
황프로님 덕분에 우리가 자연산.
와,
이거 봐.
이렇게 아니, 저희 황프로님 덕분에 언니 이거 자연산 이거 돈 주고도 못 사
그러니까요.
못 먹어.
먹을 거잖아.
이거는.
진짜 감사합니다.
그럼요.
자,
수족관에 갇혀.
자, 건배!
네, 자, 오케이.
자, 너무 쫄깃한데?
달다.
그래.
입에서 녹았어, 이미.
바로.
이미 녹았어.
와.
이미 녹았어.
그지?
없어.
와, 너무 맛있어.
너는 이미 없는데? <laughs>
내가 먹어본 회 중에 제일 맛있어.
와.
그냥 순삭이야, 순삭.
응.
녹았어.
와, 진짜 너무 감동이다.
나 이런 게 처음 먹어봐.
나도.
자, 드세요, 드세요. 마음껏 드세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니,
와, 진짜 생선이 이게 바다에서 이렇게 갓 잡은 회를 처음 먹어봐.
진짜. 나 그리고 또 배 안에서, 배 위에서 내가 잡은 거를 직접 해 떠먹는 게 정말 하고 싶었는데 오늘 소원 이뤘어. 너무너무 고마워요. 진짜 너무 고마워.
고맙습니다.
항상 이제 수족관에 갇혀있는 아이들만 먹다가 이렇게 넓은 군산 비응항의 서해바다에서 그것도 심지어 어마어마하게 큰 대광어를 먹을 수 있다라는 거는 진짜
아,
그러니까.
행운인 거예요. 아.
진짜.
아니,
딱 소주 한 잔 딱 먹어줘야 되는데.
오늘 수고하시는 우리 그 광어 하면은 뭐니 뭐니 해도 이 광어
지느러미.
지느러미.
뱃살이라 오늘 우리
지느러미 뱃살.
아니야, 이거 살짝 크게 보여주고 싶어. 지느러미.
아 그래?
아우, 지느러미. 오, 지느러미, 지느러미. 오!
오늘 이 대광어를 잡으신
살아있네.
나 떨어진다.
황프로님한테
황프로님.
오, 자, 광어야.
우!
입으로 들어간다. 쭈루쭈루쭈루쭈루쭈루.
야, 이 기름진 맛. 와, 확실히 광어가 크니까 완전히 파티가 열렸어요.
파티.
이런 접시가요, 지금 어마어마하게 많이 났어요.
그치.
맞아요.
거의 한 10접시 나왔어요.
파티, 파티.
네.
탕도 끓여 먹을 수 있고.
<laughs> 끝내줍니다.
짱짱. 짱짱해.
자,
진짜.
근데 나 광어 먹을 자격 있는 거야?
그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 타임. 잠깐만. 이거 언니가 잡은 거잖아, 잠깐만.
자격 있는 거지?
잠깐만요. 자, 잠깐만요. 가슴에 손을 대고.
아니, 이미 맛을 봤어.
자, 생각을 해보세요.
광어 맛을 이미 봤어.
이미 봤어요?
승부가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우리 오케이와 우리 황프로와 같이 한 게 너무, 너무 행복하고, 그리고 넘어가려고 너무
이렇게 넘어가려고? 잠깐만요. 잠깐.
얼른, 아니, 얼른 풀어.
이렇게 넘어가려고?
당황하고, 자.
아니, 처음에 오프닝 할 때 그랬어요. 샤인승이가 리더지만, 나는 고기 그래 잡아본 적 있지. 아, 사실은 난 못 잡아서 돈 주고 사 먹었어. 약간 그렇게 편하게 사는 스타일이에요. 아, 오늘 어쨌든 꼴찌예요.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다음에는 아마 잘하리라고 믿고 있고, 우리 막내도 너무 잘했어.
아니, 저 오늘 생선 처음 잡아봤어요.
막내.
아, 진짜 너무 재밌어요.
그래요.
진짜 그거 어떡하지, 이제?
근데 어때요?
큰일 났네.
이 쭈꾸미 잡았을 때 느낌이랑 확실히 이 물고기.
아, 들려요. 쭈꾸미 기억이 안 나요, 이제. 이제 기억 안 나요. 이거 뭔가요?
쭈꾸미는 쭈꾸미 된 거지.
기억이 안 나요. 이제 요거, 요거, <laughs> 요거.
응?
낚시 손맛.
손맛.
네.
아, 이거 기가 막힌다, 진짜. 최고예요. 다들 낚싯대 들고 출동하세요, 빨리.
오!
나는 오늘 손맛을 마지막에 느꼈잖아.
어?
큰 광어가 잡히는 줄 알고 딱 했는데
지구를 바꾸셨잖아요.
했는데?
짝짝짝짝짝짝 했다. 낚시줄이 똑 하고 끊어졌어.
내가
내 생각에는 그게 엄청나게 큰 우리 황프로가 잡은 것보다 더 큰 거였을 거야.
지금 낚았다면서.
광어였을 거야.
아니, 내 생각에는 뭐가 걸려가지고 언니가 요령없이 <laughs> 해가지고 떨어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거야.
맞아요, 맞아요.
광어가. 재미를 위해서.
아,
오늘의 컨셉이죠?
재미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난 노력을 했어.
<laughs> 컨셉이죠?
했는데 이게 안 되는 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야, 진짜 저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두고두고 얘기할 큰 추억거리가 생긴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오케이 걸그룹들도 여성들도 굉장히 즐길 수 있는 요 낚시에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뜨거운 여름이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면서 낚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더웠어요?
하나도 더운 걸 못 느꼈어요.
못 느꼈죠?
네.
이보다 더 시원한 여름 없었죠?
없었어요.
자, 여러분들 진짜 이 뜨거운 여름 핫하게 손맛과 입맛 보시려면 비응항으로 떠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케이 걸그룹과 함께 했습니다. 대동 아 지어! 예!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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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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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먹어, 먹어, 먹어.
아, 벌칙. 아, 그쵸.
와사비 없어요, 와사비?
일단 뭐 이런 식으로 할까요? 굉장히 훌륭했어요. 놀래미 1등이에요. 저 광어 잡았어요. 우리 막둥이 잘했어요. 그러나 못 잡은 우리 샤인승이 벌칙 하나 해야겠죠.
아, 어떡해.
솔직히 저는 입수로 가고 싶긴 합니다.
네?
아, 일수.
입수. 입수를 시킬 수는 없잖아.
일수?
어떻게 뭐 벌칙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 재밌는 거?
벌칙은 없는 걸로 하죠. 없는 걸로 하죠.
그건 아니죠.
그렇다면 다음에 갈치배 타는 걸로.
아, 헐!
아,
벌칙은 갈치배 타는 걸로.
아니, 그렇지. 한 걸로. 아니, 한 마리도 못 잡았으니까 다시 잡아야지.
아니, 한 마리 못 잡기도 힘들어.
그렇지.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근데 몰라. 샤인승이잖아. 반짝반짝.
갈치,
갈치와 잘 어울려.
맞아,
갈치,
궁합이 맞을 수도
맞아.
갈치.
아니, 갈치하고
있어.
아, 근데
맞다.
댄스 한번 보여줘요, 댄스 이따가.
네, 아니 그리고 갈치는
네.
갈치 댄스로.
밤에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불빛을 보고 오지 않나? 갈치는?
맞아요, 맞아요. 자, 어쨌든 오늘 무맛을 본 한 마리도 못 잡은 리더 샤인승이가 배 도착하면요, 선착장에서 선두에 올라서서 기가 막힌 댄스 갈게요!
그 어려운 거 안 하고. 네, 벌칙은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춤을 잘 출지 모르겠으나. 어떡해.
언니 근데 코믹 댄스야.
알았어.
그냥 걸그룹 댄스 아니고 몸빼걸스처럼 코믹 댄스야.
야, 언니 잘해. 언니 잘해.
뒤집어지게 해줘.
아, 알겠어, 알겠어.
언니 잘해, 잘해.
뒤집어.
걱정하지 마. 언니 잘해.
자, 군산의 딸 뒤집어지게 해라. 저 밖에 나가서 봅시다, 이따가. 좋습니다. 자, 일단은 자, 여기 자, 좋습니다. 자, 일단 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자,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좀 되게 웃긴 노래 같은 거 언니 좀 틀어봐봐.
언니 엉덩이 내려.
뭐 있어? 웃긴 노래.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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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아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군산 좋아! 바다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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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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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피싱 TV.